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반천, 흥덕동천, 대학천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하천인데 이렇게 지역에 따라서 명칭이 바뀐다는 얘기가 되겠는데요. 반천이라고 하는 것은 성균관을 둘러싸고 동반수와 서반수를 통칭해서 반천이라고 부르면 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흥덕사에서부터 발원을 해서 흘러내리는 것이 흥덕동천으로 이 반천이 유입되게 되고, 이 흥덕동천이 흘러내리면서 오늘날의 대학로 근처에서부터 시작해서 청계천까지 유입되게 되는 바로 그 코스를 대학천이라고 통칭해서 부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물길의 모습을 오른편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반천이라고 하는 명칭, 흥덕동천이라고 하는 것은 이 지역에 흥덕사라고 하는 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로부터 이 성균관 쪽에서 들러오는 반천이 유입되게 되어서 오늘날의 대학천으로 이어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흔히 오늘날 대학로라고 불리우게 되는 것은 1985년에 와서의 일이 되겠는데요. 이곳에 있었던 서울대학교의 각 학부들이 이 관악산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그 자리에 이런 문예회관을 비롯한 문화예술단체들이 들어서게 되었고, 또 이 문리대와 법대가 있었던 자리가 마로니에 공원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면서 오늘날 대학로라고 바뀌게 되었고, 그 명칭 자체가 대학천으로 이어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흥덕사 터에 이 표지석이 있는 지역에 바로 이 흐르는 개천이어서 흥덕동천이라는 명칭이 붙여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물길이 쭉 이어져 오면서 성균관 쪽에서 들어오는 반수와 합쳐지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성균관의 동쪽 서쪽으로 흐르는 것을 소위 반천, 그래서 동반수, 서반수라고 불렸고, 이 동서반수가 합쳐지는 것이 이렇게 골목길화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오늘날은 다 이것 자체가 복개가 돼버리는 바람에 도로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지금 서울대학교 병원이 있는 자리에 이 경모궁이 있었던 그 동쪽 지역으로 화살표 방향으로 바로 이 흥덕동천이 흘러 유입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사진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지금 동쪽 지역, 이 오른편 지역에서부터 저 멀리 청계천 방향으로 흘러내리고 있는 지금의 대학로를 따라 흘러내리고 있는 것이 바로 흥덕동천이 되겠습니다. 1926년도에 경성제국대학이 들어섰을 때만 하더라도 이 오른편의 흥덕동천이 그대로 흐르고 있었고 그것을 빨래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공업 전습소의 모습, 옛 모습을 통해서 이 앞에 여러분들이 개천이 흐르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이 이제 어의동을 거쳐서 이렇게 다리다리를 거쳐서 여러분들 청계천으로 유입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대학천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지도를 통해서도 계속 물길들이 이어지게 되고 곳곳에 다리가 놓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종로, 오늘날의 종로에 이르게 되면 첫 번째 다리라고 해서 초교라고 하는 명칭을 여러분들 이 지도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의동 동쪽 지역에 초교가 위치하고 있었고, 지금 이 전차가 다니고 있는 종로 길에서도 이 예전에 초교가 있었던 자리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물길이 오른쪽으로 흘러나가고 동쪽으로 흘러나가는 쪽 왼편 지역에 경신학교, 정신여학교, 양사동 보통학교 등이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청계천으로 유입되게 되는 때에 오게 되면 거기에 식목소라고 하는 명칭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식목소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오간수문을 중심으로 하는 지역이 준천 사업이 벌어지게 되고, 이 준천에 의해서 개천 바닥의 흙들이 제방을 이루게 되면서 그 제방에 쌓여진 흙들을 흔히 가산 혹은 방산이라고 부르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방산시장의 유래가 되게 되었고요. 자, 이렇게 흘러던 내려오는 대학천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 지역에 많은 학교들이 이렇게 포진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바로 이 대학천이라는 명칭으로 흥덕동천이 변화되게 되어서 오늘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흥덕동천 동쪽 지역에 사산 혹은 가산 혹은 방산이라고 불려지는 이렇게 언덕배기들이 제방들이 생겨나게 되었고, 그 제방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오늘날의 동대문 시장과 같은 시장들이 형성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항공사진을 통해서 오른편에 청계천이 보이고 있고요. 이 청계천으로 유입되고 있는 흥덕동천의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 바로 그 자리에 오늘날에는 전태일 다리가 이렇게 놓여져 있어서 이 지역 전체를 지역이 일찍부터 이 봉제회사, 소위 이런 오늘날의 이 평화시장의 등이 그 이전에 바로 이 방산을 중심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위에서 내려다보게 되면 바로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대학천 책방 도매상가와 오늘날 허언책방 거리가 형성되게 된 것 또한 바로 이런 대학 과들이, 학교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이 대학천의 전통이 이어져 내려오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날의 이 대학천 일대로 유입되게 되는 전태일다리를 중심으로 하는 이 청계천의 모습을 통해서 이 대학천이 결국 이 반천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 청계천으로 유입되고 있는 오늘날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날 대학천 상가로까지 그 명칭이 이어지고 있는 대학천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